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김호중 씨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음주운전하고 사고 낸 거 간단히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술을 마시고 음주운전을 했는데 겁이 나서 경황이 없어서 그냥 제가 사고 수습을 하지 않고 뺑소니를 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은 죄 달게 받겠습니다. 끝날 일이에요. 실수할 수 있죠. 사고 낼 수 있죠. 아직 젊으니까 술 마실 수 있죠. 술 마시면 이성이 작동하지 않으니까 음주운전 할 수 있죠. 다 할 수 있어요. 젊기 때문에. 물론 젊다고 해서 이런 일을 하면 안 되겠지만 유명인들 너무너무 송곳 칼끝 위에서 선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서 숨 턱턱 막힐 때 한두 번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 스트레스가 술 마시면 풀자고 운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사고가 났을 때 사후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인정이 많아서 사과하면 용서해 줍니다. 봄눈 녹듯이 스르르 녹아서 용서해 줍니다. 그런데 그거를 김호중 씨와 소속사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전에 그 노름 뭐 이런 뭐 복잡한 일이 있을 때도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의 댓글을 보면 김호중 씨 소속사는 백이 좋기 때문에 인맥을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번에도 빠져나갈 것이다. 이렇게 댓글 달고 있어요. 아실 만한 분들은 다 이미 내용을 제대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김호중 씨 뺑소니 도주 후 경찰에서 수차례 출석 요구를 했다 그럽니다. 문자로도 하고 전화로도 하고 답이 없었다 그럽니다. 17시간 후에 경찰서에 나타났다 그러죠. 왜 문자 메시지 받지 않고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았을까요? 그냥 술 먹고 운전했다 그러면 간단한 일 아닙니까? 이 술 먹은 거 음주운전 측정을 회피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잘못을 저지른 거예요. 너무 많은 죄를 여기다 갖다 적금 들듯이 쌓은 거예요.
결국 사고 2시간 만에 매니저가 나타나서 거짓말하고 또 김호중 씨가 사고 당시 입었던 그 옷까지 걸치고 가서 거짓말하고 내가 했다고 거짓말하고 몇 가지 죄를, 범인 은닉죄까지 또 업무방해죄까지 몇 가지 죄를, 음주운전은 이제 말할 것도 없고 음주운전 이거 찾아낼 수밖에 없어요. 지금 과학수사대가 얼마나 발달했는지 범인 검거율이 90%가 넘어요. 그러면 김호중 씨가 운전하고 온 그 길을 백해서 백로드로 쭉 가서 보면 어디에서 술을 먹고 어디에서 나와서 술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는 아직 뭐 음성이라 그러니까 어디에서 나와서 어느 지점부터 운전을 하기 시작해서 그 사고 지점까지 왔는지 그거 못 밝혀낼 것 같습니까? 캄보디아에서 살인을 하고 한국에 도피해 와 있어도 그걸 다 잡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디에서 이렇게 어줍지 않게 거짓말을 합니까? 이 2시간 동안 소속사 대표 뭐 매니저들 모여서 작당을 했을 거예요. 작당을 한 끝에 매니저 네가 가서 호중이 운전할 때 입었던 이 옷 입고 가서 네가 운전했다 그래. 네가 운전해. 그리고 김호중 숨겨. 김호중 숨겨. 머리를 썼다는 게 똥머리를 쓴 거죠. 소속사에서 돈에 눈이 멀면 이렇게 악수를 두는 것이죠. CCTV 역추적하면 다 나올 일을 그걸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이거 밥 먹고 수사만 하는 사람인데 국민 세금으로 그거를 숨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 맹춘지 껌껌한 건지 아니면 이 정도 해서 또 뭐 경찰서장이나 뭐 이렇게 백 동원해서 그 수사 무마하고 적당히 해 하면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이렇게 사건이 커지면 김호중 씨가 제때 가서 나 술 먹고 음주운전했습니다. 그럼 음주운전하는 걸로 면허가 취소되든지 벌금을 내든지 하면 끝이에요. 그런데 이 대가리에 뭐 만들었냐면 돈 만들어서 김호중이 이거 음주운전 걸리면 우리 이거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콘서트 다 꽝이야. 막아야 돼. 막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라고 돌머리들을 쓴 결과 지금 김호중 씨를 더 공경에 빠뜨리고 있다. 공연 강행한다는 거 아닙니까? 모든 사람들이 외면하는 공연을 어떻게 강행을 합니까? 지금 이 공연의 표를 예매해 놓은 사람들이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아마 환불하라고 이들이 아마 들고 일어나지 않을까. 물론 김호중 씨 팬들이 이 예매를 주로 많이 해놨겠죠.
즉 댓글 부대를 동원해서 소속사 파워를 지금 발휘하고 있습니다. 댓글 부대를 동원해서 우리는 공연한다. 그리고 김호중 죽이기를 멈춰라. 이런 댓글들을 지금 팬카페에서 아마 독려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만, 공연 강행한다? 그냥 김호중 씨는 이번 스케줄 잡힌 대로 공연 끝나고 그냥 쉬어. 그냥 쉬려면, 연예인 활동 안 하려면 계속 해보세요. 그렇지만 앞으로 지금 김호중 씨 33세, 앞으로 가야 될 길이 얼마나 멀고 먼데 이렇게 해서 김호중 씨를 죽이면 안 되죠. 김호중 씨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소속사 설득해서 내가 당분간 자중하겠다. 그리고 내가 어리석어서 내가 일을 저질러 놓고 사건 뒤로 숨었다. 내 판단이 잘못됐었다. 사과하시고 이번 공연 중단하겠다. 그리고 자숙의 시간을 갖겠다. 이렇게 하면 김호중 씨는 본인이 가진 실력이 있기 때문에, 또 김호중 씨 노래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 김호중 씨 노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아요. 때문에 저는 김호중 씨 빨리빨리 시간 더 가기 전에, 시간 지나면 일만 더 복잡해져요. 본인이 대중 앞에 서기 바랍니다.